아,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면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동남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 어떤 짜장면을 이제 만드실 건가요?
청양 고추 짜장면.
예, 청양고추 짜장면이요. 청양고추 짜장이면 왠지 좀 매운 느낌이 강할 것 같은데, 예, 매우면서도 시원하고 또 맛있는, 예, 어떤 식으로 만드실지 궁금한데요.
그러면서도 시원한 맛. 그래서 나름대로 한번 설명해 보세요.
예. 먼저 이제 청양고추 짜장면의 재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 먼저 고추에 대한 맛에 대한
여기 보시면은 준비를 한 게 청양고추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청양고추 이제 파란 부분하고 파란색 청양고추랑 빨간색 청양고추를 준비했고요. 예, 색깔을 나눈 거는 이제 그 음식의 색깔을 좀 주기 위해서, 예, 하나만 준비하지 않고 두 가지 청양고추를 나눠서 준비했고요.
식욕을 돋궈주고 또
그다음에 고춧가루는 이것도 청양고춧가루인데요. 청양고추에다가 또 청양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더욱 매우면서도 깔끔하고 시원한 배추가 들어가 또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하고 그다음에 청양고춧가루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청양고추의 포인트인 청양고추하고 청양고춧가루를 이제 준비했고요. 다음에 여기 야채를 보시면 이제 짜장에 빠질 수 없는 재료 양파, 예, 양파하고 그다음에 여기 시원한 맛을 내주는 배추를 준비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대파를 준비했고요.
감초백이 이제 대파, 그다음 이것도 감초백이 이제 생강,
예, 예, 생강. 그다음에 여기도 돼지고기를 이제 통으로 안 준비하고요. 이제 갈은 돼지고기 갈은 거를 이렇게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채가 있고요. 그다음 예,
시원한 맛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첨가시킬 수 있는 것 몇 가지 준비되어 있죠.
예.
한번.
아까 이 청양고추 짜장에 고추하고 청양고추하고 청양고춧가루를 준비했는데요. 여기에다가 좀 강한 임팩트 있는 그 맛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후추를 같이 준비했습니다. 예, 매운맛 플러스 후추가 들어가면서 후추도 매운맛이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더 강하게 끓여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후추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아까 설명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칠리 소스를 준비했는데, 이 칠리 소스는 이것도 이제 서양에서 많이 쓰는 칠리가 아니고, 예, 칠리가 아니고 핫소스네요.
핫소스. 핫소스.
예, 죄송합니다. 그 서양 요리에서 많이 쓰는 핫소스인데요. 요 우리나라의 청양고추에다가 이게 주가 되는데 거기에 살짝 이 핫소스를 살짝 가미해서 좀 더 색다른 맛을 한번 내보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주화가 하는 것은 이제 이렇게 핫소스와 여기 춘장과 그리고 청양과 한국과 중국과 서양의 만남,
저 춘장은 중국이고 청양고추는 우리나라고, 예, 그리고 이제 핫소스는 약간 서양에서 나온 소스인데 한국과 중국과 서양의 어떤 만남이랄까요?
한국과 중국 만남이
짜장면에서 세 가지 나라의 어떤 맛을 한번 느껴볼 수 있는, 예.
여러 나라의 어떤 중화라고 생각 설명을 주십시오.
네. 예. 핫소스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예, 청양고추는 이제 우리나라의 음식이 되겠고요. 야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우리나라, 그 다음에
한국, 예.
한국, 그 다음에 또 핫소스는 서양의 어떤 그 소스고, 서양의 만남, 그 다음에 춘장은 중국과 한국.
서양, 이건 중국과 한국.
예. 그래가지고 청양고추 짜장에는 이제 한국과 중국과 서양이 다 결합되어 가지고, 이 짜장면 하나에 짜장 소스 하나에 여기 세 가지.
그러면 양파를 쓸까요?
예, 청양고추 짜장에 야채 중에 양파를 먼저 썰어 보겠습니다.
네, 양파요.
예. 양파는 이제 쌀알 크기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돼지고기를 이제 갈은 돼지고기를 이제 이용할 거기 때문에 야채 또한 같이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쌀알 크기로 썰어서 지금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썰습니다.
예, 양파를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조금 말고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이제 배추
예, 시원한 맛을 내주는 배추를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와 마찬가지로 이제 배추도 똑같은 쌀알 크기로 썰기 위해서 한번 채를 썰어 주신 다음에 쌀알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고요.
이렇게 해서 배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양파보다는 양을 적게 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대파 조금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파도 마찬가지로 쌀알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선생님 생강이 있거든요.
생강이요?
생강이
생강 잠시만요.
예. 다져놓은 거 있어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이거 다져놓은 거 있으니까 이걸 다 있습니다.
예, 생강 다진 거 준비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청양고추.
청양고추 짜장의 주가 포인트가 되는 이제 청양고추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고추는 또 고추의 모양 그대로 살려가지고 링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우, 맵다.
썰으니까 고추 양이 커지네요. <laughs> 손 좀 잘 씻어야겠어요. 이거 믿었다가 그냥 눈물이 날 것 같네요.
안 매요? 이것은 색상을 이제 좀
예. 빨간 청양고추도 준비를 해가지고 색상을 위해서 홍 청양고추도 준비를 해서 지금 썰고 있습니다. 링으로 썰으니까 색깔이 빨간색이 보여가지고 예쁘네요.
보기가 좋죠?
예. 그래가지고
자, 그럼 기본적으로 재료 준비는 끝났죠?
예.
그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청양고추 짜장에 이제 들어갈 야채들을 손질해 봤는데요. 먼저 이제 주가 되는 양파는 이제 이 쌀알 크기로 썰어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양파도 마찬가지로,
아, 배추? 아, 배추?
예, 양파, 예, 죄송합니다.
양파, 배추.
배추도 똑같이 조금 작지만은 쌀알 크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대파도 배추와 마찬가지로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생강은 다진 생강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양고추는 이제 파란 부분, 파란 고추하고, 그다음에 홍 청양고추를 이제 링으로 썰어서 색깔을 내가지고 하나만 쓰지 않고 두 개를 써서 준비를 해보았고요. 고추.
그 다음에 돼지고기는 이제 다진 돼지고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가지고 요 야채하고 돼지고기가 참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렇게 야채는 이렇게 양파, 배추, 대파, 생강, 그다음에 청양고추, 파란 청양고추, 그다음에 빨간 청양고추를 준비를 했고, 여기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청양고추에 들어갈 청양고추가루, 그다음에 더 매운맛을 강하게 해줄 고추, 흑후추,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짜장에 들어가는 춘장, 볶음 춘장, 그 다음에 고명에 올라갈
청양 고춧가루. 매운맛을 고명하기 전에 이제 소스 잠깐 설명하면,
이렇게 청양고추하고 이렇게 청양고추가루하고 청양고추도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후추까지, 후추 다음에 그다음에 서양에서 쓰는 핫소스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라갈 새싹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새로운 새싹의 어떤 그런 새로운 어떤 요리를 나름대로 선보이는데, 이거 자체가 한국과 중국과 서양과의 어떤 어울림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으로 청양고추 짜장면의 재료 준비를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면입니다.
안녕하세요. 박동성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청양고추 짜장 소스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먼저 청양고추 짜장 소스에 들어가는 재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양고추 짜장 소스에 들어가는 재료는 이제 양파, 배추, 대파, 생강, 고추가 있는데요. 이 양파는 쌀알 크기로 곱게 썰어가지고요. 쌀알 크기로 썰었고요. 배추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대파도 같은 사이즈 동일하게 썰었습니다. 그리고 생강은 다져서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청양고추, 청양고추랑 홍 청양고추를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홍 청양고추는 색깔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보다는 조금 적은 양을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야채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청양고추를 준비했고, 또한 여기 이번에는 고추 가루, 예, 가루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는 이제 다진 돼지고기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양념에 이제 들어갈 매운맛을 더 강하게 해줄, 증가해줄 흑고추를 준비를 했고요.
증가시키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의 청양고추의 그 매운맛과 더불어서 서양의 맛을, 매운맛을 좀 가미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제 핫소스를 살짝 가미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만남이 어떤 맛을 낼지는 이따가 한번 알아보겠고요. 그리고 이제 짜장 소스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볶음 춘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청양고추 짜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예. 처음에 팬을 달구시고 그다음에 기름을 소팅해 주십니다. 살짝 연기가 날 정도인 한 180도 정도가 되시면은 불을 끄시고 기름을 다시 한번 둘러주십니다.
한 40cc 났습니다.
예. 기름을 40cc 정도 넣고 그 다음에 팬에다가 돼지고기를 넣고 볶습니다. 처음에 센 불에 했다가 나중에는 타지 않게 불을 조절을 해주시고요.
고추를 한 개, 여기다 고추 한 개,
고기를 볶아가지고 고소한 향이 나도록 돼지의 맛을 충분히 끌어낼 수 있도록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다진 생강 넣어주시고 양파, 그 다음에 배추, 그 다음에 파를 넣어줍니다.
생강. 약 절반하고 양파 5분의 1 정도 남겼습니다.
그리고 양파하고 대파는 한 5분의 1 정도 남겨주시고요. 이걸 다 넣을 겁니다.
그래서 야채하고 고기를 충분히 볶아주시고요.
자, 기름을 한 10cc 정도 더 넣고요.
네, 기름이 부족해가지고 한 10cc 정도 더 넣었습니다.
간장 2cc 더 들어갔습니다.
네, 간장 2cc 간장을 넣고 다시 한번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 춘장
그 다음에 볶음 춘장,
35 들어갔습니다.
네, 35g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춘장을 이제 뿌려주면서 야채와 같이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육수 15 들어갔고요.
네, 육수를 15 정도 넣어가지고 춘장이 뭉쳐있는 거 같이 풀어주면서 야채 같이 볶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이제 고춧가루를 넣으세요.
네. 청양 고춧가루를 넣어주시고요.
다시 육수가 10cc 들어갔습니다.
네, 다시 육수를 10cc 넣어주시고요.
자, 남은 이제 대파는
네, 남은 대파와 양파를 넣어주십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요.
네, 고춧가루,
한 2g 정도 넣습니다.
고춧가루 한 2g 정도 넣었고요.
향 한번 맡아봐요. 이런 이제 매운 향이 살짝 이제 벌써
네, 맵네요. <laughs>
스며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맛이 독특합니다, 이제.
네, 예.
자, 여기서 기름이 이제 막 튀고 그럴 때 얘들이 막 충돌하는 거예요. 충돌.
네.
그러면 충돌하면서 다시 이제 서양의 소스를 순간적으로 요거를 2cc만 넣죠.
핫소스 2cc 정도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걸 날려버린 거예요.
핫소스를 넣고 센 불에
그죠?
탕을 한번 날려주시고
그 다음 육수 150 넣습니다.
육수 150cc.
자, 이게 끓으면은 청양고추 넣을게요.
예. 후추가 살짝 끓어오를 때 청양고추를 넣어주시고요.
자, 이거 조금 남깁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육수가 150 들어갔으니까 소금은 2g 들어가죠.
150cc. 네, 2g.
2g 들어가고 설탕은 4g만 들어갈게요.
예.
원칙은 6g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매운맛이 가시기 때문에 없어지기 때문에 얼마 안 넣는 거예요.
예. 소금은 2g 넣고 설탕은 4g 정도 넣었습니다.
4g.
매운맛을 살리기 위해서 설탕 양을 좀 줄였습니다.
그 다음에 조미료
조미료
0.2 좀 더 나왔어요. 0.3.
0.2에서 3g 정도.
간 보죠.
네.
벌써 향이 아주 독특하고요.
네.
맵습니다.
마지막에 넣은 청양고추가 향이, fresh 향이
어우.
칼칼하면서 뒷맛이 매운 게 여운이 남아가지고 입에서 그 매운 칼칼하면서 매운 그 맛이 입에서 계속 맴돌고 있습니다.
이거 이따 고명으로 먹죠.
네.
그다음에 물 전분, 얼룩말을 풀어서 전분 처리를 해주시고요.
브로콜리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네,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이거하고 지금 이따가 공양할 거 설명을.
예. 이렇게 해가지고 청양고추 짜장 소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향이 매운매운 강하게 코를 자극하면서 아주 느끼하지 않고 칼칼하고 매우 맵고 칼칼한 청양고추 짜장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제 말씀 안 드렸는데요. 고명으로 올릴 새싹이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올리겠습니다. 이따가 올릴까요?
그래도 이따가 올리는데 우선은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예.
그래가지고 매콤하고 칼칼한 청양고추 짜장 소스를 완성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